지난 시간에 이어서 우리 얍복나루 강가의 교훈이 어떤 것인지 계속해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할 때에 아, 그 믿음을 구원받는 믿음과 축복을 받을 수 있는 믿음으로 조금 나누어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구원을 어, 믿음으로 받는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나를 불러주심으로 내가 하나님을 알게 되고 그 하나님을 나의 구주로 받아들이게 되는 것입니다. 그 믿음은 나에게서부터 나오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로부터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에 의해서 믿음이 생겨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과 동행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순간순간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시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러한 것들을 보여주십니다. 그런 과정에서 하나님께서 축복을 예비하시는데요. 그러면 그 축복을 어떻게 받을 수 있느냐의 문제를 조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축복과 관계된 믿음은 그냥 하나님께서 은혜만 부어주셔서 되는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이 은혜를 부어주실 때에 내가 거기에 반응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순종으로 반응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이루어 주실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내가 순종해야 되는 거죠. 이것이 바로 홍해를 건너는 의미와 요단을 건너는 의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바로의 손아귀에서 탈출할 때에 하나님께서 홍해를 갈라주셨지 않습니까? 그때 하나님께서 홍해를 갈라주시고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홍해를 건너가게 했습니다. 그러나 축복의 땅인 가나안으로 들어갈 때에는 법궤를 맨 제사장들이 물이 갈라지지도 않았는데 흐르는 물에 발을 먼저 담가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요단을 향해 나아가라 말씀하셨을 때에 요단강이 갈라지지 않았어도 요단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 축복과 관계되는 믿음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셨을 때에 나를 불러주신 그 하나님을 믿고 요단으로 들어가는 거죠. 그러면 이제 요단강이 갈라집니다. 그리고 축복의 땅인 가나안으로 들어가게 되는데요. 하나님이 요단강을 갈라줄 때까지 기다리면 평생 요단강은 안 갈라집니다. 이것이 축복과 관계된 성도들의 믿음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이 믿음에 대해서 나는 그러한 믿음이 있는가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야곱의 모습 속에서 야곱이 그러한 믿음이 없었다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육 절 말씀 보면요. 야곱이 하나님을 만나서 하나님과 씨름할 때에 하나님께서 야곱의 환도뼈를 치셔가지고 야곱이 이제 자기의 마음대로 할 수 없는 그런 지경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야곱에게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너의 힘으로, 너의 지식으로, 너의 판단으로 하지 말고 온전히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고 의지하고 그렇게 하면은 지금 당면한 문제, 형님 에서의 문제가 해결될 것이라는 메시지를 야곱에게 준 것입니다. 해답을 주었으니까 하나님은 이제 계속해서 더 야곱하고 있을 이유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가시겠다고 그렇게 아, 말씀하신 겁니다. 그때 야곱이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습니다. 축복해 주십시오. 축복 안 해주면은 못 갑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한 거죠. 여기서 야곱이 조금 오해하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미 야곱을 다 축복해 주셨습니다.
베델에서 하나님을 만날 때 하나님은 이미 야곱과 약속해 주셨습니다. 내가 너를 축복해 줄 것이고 너를 지켜줄 것이고 너에게 입을 것과 먹을 것과 네가 필요한 모든 것을 내가 주겠다고 약속해 주셨잖아요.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주실 때에 우리의 모든 걸 책임져 주시겠다고 이미 약속하신 것입니다. 이미 축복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야곱이 라반의 집에 갔을 때에 아내도 주셨죠. 지금 베냐민이 태어나지 않았기 때문에 아들이 열한 명입니다. 아들 열한 명이 있었습니다. 딸도 주셨습니다. 재물도 어마어마하게 하나님께서 많이 불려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곱이 또 다른 문제에 봉착했을 때에, 형님 에서의 문제에 봉착했을 때에 두려운 겁니다. 하나님이 해결해 주시겠다고 약속하지 않으셨습니까? 그리고 오면서 하나님이 증거로 뭐도 보여주셨습니까? 천군 천사들. 천군 천사들이 진치고 있는 그 진영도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형님 에서를 만나러 가는데 내가 천군 천사로 너를 보호해 주겠다, 이렇게 야곱에게 약속해 주신 거죠. 그리고 라반의 집을 떠나올 때에 하나님이 떠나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야곱의 모습을 얍복 나루 강가에서 저희들이 볼 수 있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것과 내가 하나님을 믿고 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다른 겁니다. 진짜로 하나님을 믿어야죠. 나는 하나님을 믿을 거야. 나는 하나님이 전능하신 하나님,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 나의 문제를 모두 해결해 주실 수 있는 하나님 이라고 내가 믿고 있다고 내 스스로 생각하는 것은 다른 것입니다. 야곱도 그런 생각을 한 거죠. 나는 하나님을 믿고 있는 사람인데 형님 에서가 오는 그 상황을 보니까 두려웠다는 겁니다. 그리고 거기서 마음이 흔들리기 시작하는 거죠. 이것이 바로 인생들의 현 주소입니다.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나에게 축복해 주신 것, 나를 지켜주시고 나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신 것, 그리고 지금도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그 은혜에서 살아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어떠한 문제가 다가오고 그 문제에 봉착하면은 그 전능하신 하나님을 사실 믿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또 하나님의 축복을 원하는 거죠. 하나님 좀 도와주십시오. 하나님은 도와주시겠다고 이야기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문제는 나의 문제인 것입니다. 약속하시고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내가 진짜로 믿느냐? 아니면은 상황을 보면서 그 상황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믿지 못하느냐? 이 문제가 남아있는 거죠. 하나님이 야곱에게 다시 물었습니다. 너의 이름이 무엇이냐? 그가 가로되 야곱입니다. 야곱이죠. 저와 여러분도 야곱입니다. 그 사람이 가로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사람으로 더불어 겨루어 이기었음이니라. 여기 보면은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다. 여기 이 부른다는 이 말이 예아메르인데요. 이 히브리어 시제는 미래 시제입니다. 그래서 많은 성도님들이 야곱이 얍복강가에서 이스라엘이 되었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꽤 많으시더라고요. 그러나 이것은 약속을 받았을 뿐이지 이스라엘이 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앞으로 미래의 어느 순간에 너는 이스라엘이 될 것이라 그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면은 언제 이스라엘이 되느냐? 환도뼈가 부러져 가지고 내 마음대로 못할 때 그때 나는 이스라엘이 되는 것입니다. 큰 축복입니다. 내가 띠뛰고 내 마음대로 가고 싶은 데 가고 하고 싶은 거 하는 것이 축복이 아니고요. 내 마음대로 할 수 없고 하나님께서 나를 띠띠우시고 가게 하시는 곳으로 가는 것, 하나님이 하게 하시는 것을 하는 것, 그것이 축복인 거죠. 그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신뢰를 해야 된다라는 것이 이 얍복강가 나루의 교훈인 것입니다. 야곱이 당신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그렇게 물었습니다. 그때에 야곱과 씨름하던 그 사람이 어찌하여 내 이름을 묻느냐?
하나님의 이름을 가르쳐 주지 않습니다. 왜 가르쳐 주지 않습니까? 야곱은 이미 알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지금 자기가 씨름하고 있는 그 상대가 누군지 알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어찌하여 내 이름을 묻느냐? 네가 이미 알고 있지 않느냐? 내가 너를 베델에서 불렀고 라반의 집에서 너와 동행하며 너를 축복한 하나님을 네가 알고 있지 않느냐라는 그런 의미죠. 이미 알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이제 뭐가 필요합니까? 그 하나님을 믿고 에서를 만나러 가면 됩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을 축복해 주었습니다. 야곱이 그곳의 이름을 브니엘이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얼굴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과의 대면, 하나님과의 대면이 있어야 되는 거죠. 그러면은 문제가 해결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네가 하나님과 사람으로 더불어 겨루어 이기었습니다. 여러분, 근데 성경 히브리어 본문에는 이겼다는 이야기는 없습니다. 하나님과 더불어 겨루었다. 그리고 사람과 더불어 겨루었다. 그리고 네가 이길 수 있다 라고 이야기한 것입니다. 영어의 can의 의미거든요. 너는 할 수 있다. 너는 이길 수 있다. 야곱이 하나님과 더불어 싸워서 이겼습니까? 환도뼈가 깨졌는데요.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환도뼈가 깨져가지고 이제 내 마음대로 하지 않고 온전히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는 자리에 나아가면 그게 바로 이기는 겁니다, 여러분. 승리는 내가 하나님하고 싸워가지고 내가 원하는 것을 하나님 앞에 받아내는 것이 아니고요. 내가 하나님과 대면해서 내 환도뼈가 깨지는 겁니다. 부서져야 하리, 깨져야 하리, 완전히 무너져야 하리. 그 찬양 아시죠? 하나님을 진짜로 믿어야 됩니다.
그러면은 됩니다. 이게 지금 하나님이 나를 축복해 주시느냐 안 축복해 주시느냐의 문제가 아니고요. 하나님이 이미 축복해 주시고 다 예비해 주시고 나의 앞서 행하시고 계십니다. 그러면은 나를 축복하시고 나와 동행하시는 하나님을 내가 온전히 믿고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나아갈 수 있느냐라는 문제를 얍복강가에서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도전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환도뼈가 깨어져서 내가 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할 때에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다는 거죠. 창세기 삼십삼 장 사 절 십이 절 말씀입니다. 에서가 달려와서 그를 맞아서 안고 목을 어긋 맡기고 그와 입맞추고 피차오니라. 야곱이 얍복강가에서 완전히 깨질 때, 하나님의 은혜로 깨어질 때에 환경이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내가 만나는 에서 형님도 바뀌었습니다. 내가 깨어질 때 바뀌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이미 우리를 축복하셨기 때문에. 그리고 아, 야곱의 길을 가이드하는 예, 그러한 상황으로 바뀌게 된 거죠. 에서가 가로되 우리가 떠나가자. 내가 너의 앞에 가리라. 장, 잠언 십육 장 칠 절 말씀입니다. 사람의 행위가 여호와를 기쁘시게 하면 그 사람의 원수라도 그로 더불어 화목하게 하시느니라. 아멘. 여호와를 기쁘시게 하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여호와를 기쁘시게 하는 것은요, 하나님을 하나님 대접해 드리는 겁니다. 하나님을 진짜로 믿는 겁니다. 그냥 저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이렇게 말만 하고 하나님을 안 믿는 게 아니고요, 진짜로 믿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피상적으로 생각으로만 관념적으로만 믿는지 내가 진짜로 하나님을 믿는지 체크해 볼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이게 바로 나의 행동입니다. 내가 어떠한 행동을 지금 하고 있느냐.
그 나의 행동을 보면은 내가 진짜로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를 알 수 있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의 예배를 기뻐 받으십니다. 그런데 사무엘서에 뭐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낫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을 진짜로 믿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가장 기쁘게 하는 것이고, 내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내가 그 말씀을 따라갈 때에 하나님의 축복이 현실화되는 놀라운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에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계속해서 이 부분에 대해서 창세기 삼십오 장까지 살펴볼 겁니다. 왜냐하면 지금 여기서부터 창세기 삼십오 장까지의 내용은 연결되어 있는 내용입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계속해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